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약간 영상이 좀 길어질 수도 있어서 1부와 2부로 나눠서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1부의 주제는 금융사 지점에서 근무했을 때 느낄 수 있는 장점 3가지 그리고 단점 3가지는 무엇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지점에서 근무했을 때 장점 첫 번째는 바로 저는 가족 같은 분위기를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가족 같은 분위기가 뭐 구직 사이트 같은 데서 보면은 그 좀 뭐랄까요, 좀 비꼬는 경우로 말씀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뭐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퇴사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이죠. 근데 이번 경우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정말 가족같이 행복한 그런 가족의 경우를 예로 한번 들어볼 건데요. 예를 들면 지점에서 근무할 때는 정말 정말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고객님들이 내방을 하세요. 예측이 불가능할 정도로요. 근데 그런 분위기 안에서 스트레스 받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 지점 내 가족 같은 분위기가 형성이 돼 있으면 그런 거기서 오는 상처 같은 것들이 다 대화를 통해서 좀 잘 풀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이유로 제 가족 같은 분위기를 제 1의 장점으로 뽑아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저는 소소한 낙을 한번 뽑아보았어요. 이 소소한 낙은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아무래도 지점에서 하는 금융업 자체가 굉장히 정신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일을 안 하고 있을 때는 이게 뭐 별로 낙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낙으로 다가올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 뭐 내방하시는 고객님께서 굉장히 좋은 칭찬을 해주셨다. 그 굉장한 칭찬이 아니더라도 작은 그런 칭찬 하나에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소소한 낙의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저는 정시 퇴근을 한번 뽑아봤어요. 근데 이 정시 퇴근이 이게 지점마다 진짜 달라요. 왜냐면은 보통 이제 은행이 보통 4시에서 뭐 4시 반, 뭐 일반 시중은행은 4시, 협동조합의 경우는 4시 반 이렇게 영업을 하는데요. 그러고 나서 출납이 이제 뭐 그동안 쌓인 전표를 다시 수집해서 정산을 합니다. 그래서 정산이 뭐 이제 전산과 비교해서 큰 문제가 없다 하면 이렇게 마감을 하는데, 그게 물론 이제 내방하시는 고객님들이 얼마나 있었는지에 따라서 그 시간이 달라지는데, 보통 한 4시에 마감을 했다 하면 한 1시간 좀 넘게 이렇게 걸려요. 그러면 이제 보통 뭐 이제 9 to 6 근무를 하면은 1시간 정도 비는데, 그 1시간에 어떤 일을 하느냐. 여신 업무의 경우는 할 일이 많아서 계속 그 뭐 서류 작업을 하는 경우인데, 수신의 경우는 그때부터 치열한 눈치 싸움이 시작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완전히 이 지점장의 이제 권한이죠. 그래서 딱 두 가지 케이스인데, 첫 번째로 흔한 경우는 아닐 수도 있는데 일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지점장님의 경우는 다 이제 직원들이 눈치 보느라고 퇴근을 좀 늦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지점장님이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일찍 퇴근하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지만 대부분의 이제 월급 받고 일하는 직장인의 경우는 빨리 퇴근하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이제 좀 융통성 있는 지점장님을 만난 경우는 더 윗선에 이제 눈치를 보지 않고도 일 마쳤으면 다 퇴근하세요. 이렇게 해서 6시 안에 아니면 6시 맞춰서 이렇게 정시 퇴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점에서 근무했을 때 어떤 단점이 있는지 한번 세 가지로 요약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장점에서 살짝 얘기했었는데 반대로 가족 같지 않은 분위기의 지점에서 근무할 때가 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근무했던 지점에서는 딱 지점장님이 어떤 성격이셨냐면 그런 성격이셨어요. 그냥 본인 할 일 하는 스타일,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크게 이렇게 관여하시지 않는 분이셨는데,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영향을 가장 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그 직원들 중에서 제일 고참으로 있는 그런 직원이 가장 업무 분위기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그 직원분을 욕하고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그 직원이 이제 기분이 좋냐 혹은 좋지 않냐에 따라서 그날의 이제 지점 분위기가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제가 근무했었던 지점에는 당시 직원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분이 기분이 안 좋으면 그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잘못 건덕지 하나 걸렸다 하면은 그냥 더 뒤집어지는 이런 일이 굉장히 비일비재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만약에 가족끼리 이제 지점 구성원들 간에 정말 이렇게 유대감이 형성돼 있지 않은 경우는 그렇게 또 기분파인 직원에 따라서 지점의 분위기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금융사, 특히 지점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퇴사를 하는 이유는 딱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여기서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 영업 압박, 이게 제일 크고, 그 다음으로 결정적인 한 방을 터뜨리는 그 인간 간의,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발생하는 그런 갈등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 직원과 뭐 아니면 뭐 선배와 이제 후배 아니면 동기와의 갈등이 있다면 그거는 아무래도 같이 이렇게 지내는 사이다 보니까 예측이 가능해서 어떻게든 뭐 술을 함께 마신다거나 아니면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근데 이제 내방하시는 고객님들의 유형은 전혀 뭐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날아올지 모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예측이 어려운 상황에서 그 받는 그런 데미지는 상당히 커요. 그래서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상당히 매번 발생하는 것이 그 지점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의 고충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시간이 타이트하다. 이게 마지막으로 제가 꼽은 단점입니다. 이게 금융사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했던 금융사의 지점에서는 실제 회사 내규는 점심시간이 1시간으로 규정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암묵적인 룰로는 30분이었어요. 근데 이 30분이 그냥 이제 식사만 하는 30분이면은 뭐 30분 안에 식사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이제 나가서 이제 식사하고 돌아와서 양치 이렇게 마치고 앉는 시간까지 30분이 이제 직원들 간에 좀 암묵적인 룰이 형성돼 있더라고요. 이런 짧은 식사 시간으로 저도 이제 재미난 하나 스토리가 있는데, 한 번은 이제 지점에 굉장히 고객님들이 많이 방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도 역시 빨리 이제 제 식사 시간이 다가와서 이제 옷을 갈아입고 햄버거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햄버거를 주문을 딱 하는 순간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그 최고참이신 분이 전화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디냐? 그래서 왜 빨리 안 오냐? 빨리 오라. 지금 고객님들 되게 굉장히 많이 오셨다. 그래서 제가 딱 네 알겠습니다 하고 딱 끊고 시간을 보니까 15분 지난 거예요. 음식은 지금 나오지도 않은 상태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냐면 그냥 그 음식 못 받고 그냥 바로 지점으로 뛰어갔습니다. 네. 물론 이게 모든 금융 지점에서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실제로 근무했었던 그 금융사 지점에서는 실제로 진짜 과장 안 하고 있었던 그런 어려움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총 지점에서 근무하면서 느낄 수 있는 장점 3가지와 또 단점 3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새롭게 입사하시는 분들께서 대략적인 지점의 분위기를 파악하시는데 이해가 됐으면 좋겠고, 다음 2편에는 지점이 아닌 본사에서 근무했을 때 느낄 수 있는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